다음 날 아침 첫 일정이 시작됐습니다. 이들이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인천 송도에 위치한 건강증진센터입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만큼 기본적인 검사를 할 수 있는 건강검진병원이 중국 의료관광객들은 물론 다른 외국인 의료관광객들에게도 큰 인기라는데요. 그런 점을 감안해서 얼마 전 이 건강검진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최첨단 의료장비와 깔끔한 시설까지 중국 체험단들의 마음을 잡기 충분한데요.
저희 검진센터는 최고의 시설을 준비하였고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위하여 최고의 의사 선생님들을 모셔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들이 불편해하는 언어적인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각 나라의 언어 서비스가 가능한 코디네이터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외국인 의료 관광객들이 치료를 받기 위해 다른 나라를 찾아야 한다면 어떤 기준으로 나라를 선택할까요? 당연히 그 기준이 되는 것이 의료기술과 병원의 시설입니다. 그런 점에서 한국은 꽤 높은 점수를 받고 있는데요. 거기에 환자를 배려하는 언어 통역 서비스까지 갖췄으니 한국을 찾을 수밖에 없겠죠. 다들 진지하게 설명을 듣고 있는데 이곳을 둘러본 소감은 어떠세요?
感觉还不错吧，设备都比较先进，环境也好。
第一次印象非常好，这里边的环境比较不错，包括设备啊都是比较不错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100번 설명을 듣는 것보다 직접 건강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한국의 의료 서비스를 제대로 느끼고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겠죠. 중국 의료관광체험단 8명 모두 직접 건강검진 체험에 나섰는데요.
感觉在这里做检查还是很舒服的，没有压力啊，因为外部的环境也特别特别的好，能让人放松，比在中国做的还要好一些。
창문 밖으로 탁 트인 바다가 보여서인지 마음까지 절로 평안해집니다. 이곳에서 해외 의료 관광객들은 기초 체력 검사는 물론 CT, MRI, 초음파, 심전도 검사 등 세부적으로 다양하게 나뉘어진 프로그램을 선택해 진료를 받게 됩니다. 모든 검사가 끝나면 전문의와 상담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은 바로 의료관광 코디네이터. 통역 임무는 기본, 타국에서 치료를 받는 환자들이 불안감을 느끼지 않도록 최고의 친구이자 가족이 되어주는 겁니다.
非常不错，非常不错，对对对，环境也非常好，而且服务都很周到，而且方方面面的这个设施啊也比较先进。
体检完毕，然后觉得呢，首先觉得第一环境非常好，然后服务非常到位。另外呢，就是说在体检的过程中，每一项非常仔细啊，包括设备也能感觉出设备的先进。作为一个旅游商品来说，也是会被越来越多的人接受，并且喜欢这样。